자, 오늘 GTA 뭐 할지는 딱히 안 정했고 딱히 뭐 미션이나 이런 거 할 생각은 없고요. 그냥 놀 겁니다.
방송 켰어?
방송 켰지.
아.
안 돼! 안 돼! 안 돼!
<laughs> 까비, 까비.
<laughs>
<laughs> 아!
피하고! 아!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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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때리고.
아, 아, 아.
아, 개새끼야!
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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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차 왜 이렇게 빨라요? 버그임?
이거 이거 테슬라야.
안녕히 가세요.
손을 올리려면은 누르라고?
야! <laughs> 야!
<laughs> 야, 신난다.
야!
<laughs> 신난다.
야! <laughs> 재미 더럽게 없네. <laughs>
어, 한 명 따라간다. 어, 두 명 따... 어? 뭐야? 아, 씨발, 아이, 개, 지랄, 아이, 개, 뭐야?
<laughs>
아, 병, 어, 지랄이야. 내가 뭐 했다고? 개, 개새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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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차가 막 밀려. 너무 세가지고.
오.
와, 이 총이 세구나.
음.
이건 어떻게 되지?
<laughs> <laughs>
멈춰! 그렇지. 타러 가자.
멈춰.
어? 어?
<laughs>
<laughs> 무, 물에서 나온 멸치 같다고? 아, 무슨 멸치라 그래 또. 멸치야 이게.
그니까.
어떻게 멸치야 이게. 어? 니네 집 멸치는 이만하냐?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바보야.
지금
어? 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조절하고 자시고가 없다고. 이렇게 가면 되지. <laughs>
사 점이 어디야? 괜찮아. 다음 판에 내가 더 높게 받으면 되는 거야.
사 점밖
그죠? 더!
<laughs> 더 높게.
더 높게! <laughs>
더 높게.
어? 아! 아이 씨발! 아이 개 씨발 이런 게 어딨어? <laughs> 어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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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바로 앞이야. 고지가 코앞이야. 개새끼야! <laughs>
아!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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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안돼!
오 점을 터치하면서 삼 점을, 이 점을, 일 점을. <laughs>
아 좆대.
어?
올라가! <laughs> 올라 올라 올라가! 개새끼야 올라가라고! 올라가라고! 아!
어? 석양이 지지 그러면 뭐 어떡하라고.
어 깜짝이야 개 저런 씨. <laughs> 뭔 소리야 씨. <laughs> 아 개웃겨.